이건 먹었죠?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하지 마라.
치명 권이솔이 딜은 정말 셉니다. 정말 세요. 솔직히 돌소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안 꿀립니다. 진짜 아켈테까지만 나오면 그냥 뭐 평타인데 500씩 답니다. 리얼로다가. 근데 문제는 정말 물몸입니다. 샘티스 폭탄이 바로 터지지가 않기 때문에 돌소랑 권이솔의 가장 큰 차이는 평타딜이 아닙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샘텍스 폭탄 터지는 속도의 차이예요. 바로 터지지가 않죠. 그래갖고 거리 조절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권이솔 같은 경우에는 돌소랑 다르게 평타가 한 발씩 쏴서 샘틱스는 늦게 차지만 그만큼 delay가 적습니다. Delay가. 그래서 추노하기에 정말 용이합니다. 특히 권무스가 2레벨 찍으면 이동속도가 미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거의 한 6.5 돌파합니다. 그래서 저기 보이는 아디나, 뭐 시셀라 이런 애들 그냥 Q 맞추고 권무스 W 한 순간 바로 그냥 제로거리까지 치고 들어가요. 칼라 루트 만들어서 1등? 와, 아니 무려 어떻게 10만원짜리 미션이 2개나 걸려있냐? 참 복받았다, 복받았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야무지게 하나 깎아보겠습니다. 방송 안 할 때도 미리 깎아올게요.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3루트 풀템입니다. 3루트 풀템에다가 대출까지 하나 해요.
좀 더
대출을 한다는 건 첫 번째 가차템 싸움을 무조건 간다는 말이에요. 첫 번째 가차템 싸움 안 갈 거면 그냥 대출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잘 지키자.
엔간하면 그래요. 여기서 돌멩이를 다 캐주는 게 좋습니다.
떨리는 게 걸리는군.
가죽도 2개 챙겨주고요.
목표물 어쩔 수 없지.
이러면 항구에서 풀템이 뜹니다. 최근에 호텔이 배터리가 추가가 되면서 아래쪽이 조금 인기가 덜해졌어요.
아직 감추는 건 없어. 격정 승화는 잘 챙기자.
그래서 더 풀템 띄우기가 용이합니다. 아주 좋죠. 제 입장에서는.
어차피 화단은 막혀있겠지.
자, 이제 바로 왼쪽이 고조가 운석이죠. 첫 번째는 운석을 갑니다.
타겟 확인.
운석. 무조건 운석이에요.
이해하겠어.
그리고 빗증 먼저 가요. 템이 빠르기 때문에 숙장하면서 갑니다. 5숙 정도 아마 평균적으로 찍을 거예요. 가차템 싸움 전에. 이미 5숙이죠?
이게 아드레날린이 전투 중일 때마다 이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야생놈을 잡으면서 7stack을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밑에 한 명이 있어요. 지금 싸우는 게 좋아요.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실시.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구하라고.
한 명이 사라졌네.
오! 야, 이걸 보내네? 세상에, 매그너스.
언제 터질지 궁금해? 길을 막는 게 좋아.
한 명이 사라졌네.
방금 강타 맞았으면 죽었죠? 하지만 아슬아슬한 줄타기.
다들 집을 버리고 떠난 건가?
항상 싸울 때는 줄타기가 중요합니다.
투성인가?
줄타기. 염색님 팔로우 고마워요.
이번 전투의 승.
상대가 마치 이길 것처럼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야 킬을 딸 수 있어요.
모이군.
뭐 나중 가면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보이면 눈마살이지만요.
잘 챙겨두자.
아직 생나가 안 켜졌죠?
한 명이 사라졌네.
권이솔은 야생동물 먹는 게 아니라 가차템만 겁나 가요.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
끝까지.
방해지.
와드가 중요합니다.
한 명이 사라졌네.
이왕이면 박제 있는 곳으로 무빙 치는 게 좋아요. 먹혔네요. 뭐 안 먹힐 수가 없지. 엔간하면 사람 많아도 안 뺍니다.
목표물 확인.
궁을 써버렸네.
구하라고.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위기를 넘겼구나.
나 구하라고.
제 고기를 먹어. 굉장히 걸렸어. 위기를 넘겼구나.
방금은 빼면 죽었어요.
트랩을 설치하기 좋은 곳이군.
오히려 싸웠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습니다.
타겟 확인. 구하라고.
에키온이 상당히 잘하시는 분이네요.
누군가 죽었어.
긴장을 유지해야 해.
에키온이 운석 먹었죠?
잘 쓸게.
저건 어쩔 수
적. 언제 터질지 궁금해?
없. 야, 에키온이 상당히 잘하시네요. 아, 네, 생나가죠, 생나. 생나가고 운석 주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변이체를 별로 못 잡아갖고 크레딧을 운석 주문할 만큼을 못 살 것 같은데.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타겟 확인.
알파 안 가냐? 네, 미스릴은 딱히 먹어도 갈 게 없어요. 얘는 무조건 포코로만 갑니다.
목표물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그냥 빗증 말고는 다 포코예요.
템 위에 올려놓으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가 왔네요. 에이든.
이런
이 정도 하고 그냥 생나조에 가도록 합시다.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싸우기 더워요 그냥.
긴장은 유지해야 해.
현우는 교전을 선택했기 때문에 생나를 놓치게 되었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59크레딧이네요. 이러면 운석 주문하면 됩니다.
공포가 남겼구나. 나쁘지 않네.
호텔로 가서 주문합시다. 호텔에서 권총이 나오기 때문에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이런 긴장은 유지해야 해.
그 다음 오메가 가고 에메랄드 타블렛 갑니다.
알겠어.
킬보다 일단 템을 우선시 하십시오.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W로 방금 제가 부시를 싸봤는데 실험체가 있으면 W 맞아서 전투 표시가 됩니다.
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
그걸로 이제 구분하는 거예요.
뭐가 들었으려나?
와드도 전투 표시라서 실험체를 때리면 숙이 오릅니다. 숙. 근데 와드를 때리면 숙이 안 올라요. 그걸로 또 2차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텔 타는 사람이 한 명 있죠? 치지 마요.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바로 구분.
공포가 남겼구나.
전투는 익숙해서 말이야.
얀이 Q1타를 쓰고 2타를 쓸 때 바로 건무스로 거리를 벌려야 돼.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그래야 안 맞아. 참고로 묘직할 때는 상당히 더 빠릅니다.
나에게
시야 확인.
어리석은 필멸자들, 이 몸에
반대로 굴러요. 그 건무스로 벌립니다.
내 발뒤꿈치야.
비앙카 상대할 때는 이게 핵심입니다.
내 친구들도 모두 땅으로 돌아갔어.
반대로 구르고 거리를 벌리는 거예요.
다음 타겟은 어디쯤? 여기가 나의 전장이야.
이건 먹었죠?
하지 마라.
피 좀 채우고 갑시다. 둘이 싸우네요. 이러면은 오토암즈를 주문할 수 있어요.
이번 전투의 승리자는 정해졌어.
오토암즈가 여기에 더해지면 공격력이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데미지가 확 달라집니다. 제가 괜히 미방이 아니라 오토암즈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럴듯하게 포장해뒀군.
오, 보라 상자는 꼭 까고 다니자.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괜히 ABC 당하기 싫거든요, 사실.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언제 언제
개빠르네.
나한테 부활하고
이기는 모르구나. 슬슬 눈이 뜨겠어. 한 명. 결전의 시간이야. 당황하지 마.
언제
공허의 사슬.
반대쪽 피해주고요. 평은 더 던져요. 계속 갑시다. 이겼어요.
이기는 모르겠구나.
이제
슬슬 눈이 뜨겠어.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권이솔. 오케이? 치명 권이솔 1등하기 어렵다. 안 좋은 것 같다. 빡세다. 이 정도 하면 돼. 알겠어? 이렇게 보니까 개사기 같죠. 아이고, 이걸 또 권이솔 1등, 치명 권이솔 1등 5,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 주신다는 마인드죠. Thank you. 점착 폭탄 이바
끝낼 시간이야. 아까운 죽음으로 만들지 않을게.
풀템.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겠지?
오, 이거 상당히 빠른데?
이 루트 만들게 된 계기가 어차피 점착 폭탄 빌드업 할 거면 처음부터 가고이왕 프린터 아니어도 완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꽤 잘 만드는 것 같아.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 아플지도 몰라.
연습 모드에서 미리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요.
네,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빨리 합류.
스카디. 오!
아파야지.
너 근데 씨,
힘을 써야겠지.
야. 야!
뭐,
오!
아플지도 몰라. 여기서는 소란을 피우고 싶지 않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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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모든 게 죽었어.
오! 야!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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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사라지네.
와, <laughs> 어지럽네. 근데 뭐냐, 원스마이님, 한 판 했는데 일단 루트가 꽤나 괜찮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게 루테늄 빌드의 단점이 있었어요. fireball을 꼈을 때 치감이 빠진다는 거였어. 무기에 치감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지? 근데 이거는 장식의 치감이 있어가지고 fireball을 가더라도 부담이 없어.
한 명이 사라졌네. 은 나빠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보통해요.
오늘
나 궁 썼네? 엠마당
널 위해 준비했어.
먹었다. 어, 존나 맛있어. 어?
이제
어쩌면 좋아. 엠마가 캤어. 엠마가 캤어요. 저 녀석이 나쁜 녀석이에요.
여기선 소란을 피우고 싶지 않은 걸. 누군가 죽었어. 아, 어지러워.
아, 존나 맛있네. 이빨 썩을 것 같아.
침대의 푹신한 느낌이 그리워. 아프지?
어쩌리바 어쩌리바 레이저빔. 와, Glacial Shoes baby.
누군가 죽었어. 팔아도 되지 않을까?
클로에가 졌네. <laughs>
이런 광경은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네.
그 와중에 클로에가 졌다고?
아,
절생나 왜 살아있냐고요?
비어있지만
12명 생존이랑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아프지 않아.
레이저 빔!
한 명이 사라졌네.
어? 레이저 빔!
뭐야?
아, 레이저!
이 힘을 이겼구나.
어? 나타폰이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아니네.
한 명이 사라졌네.
<laughs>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아, 존나 귀엽네?
한 명이 사라졌네. 않았어.
<laughs> 귀여워.
어? 낼 수 없어.
먹은 것 같은데?
금지구역이 정해졌어.
어?
빨리 끝내.
레이저 빔!
금방 끝날 거야. 힘을 써야겠지?
우와, 야, 이게 져? 야, 이게 지네?
아는 걸 써야겠지.
양심빔! 기나긴 싸움이 되겠구만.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바로 점착 펀치. 바로 레이저빔.
끝낼 시간이야.
바로 W 빡! 점착 펀치! 펀치!
이제 색을 바꿔볼까?
누가의 텐력이 더 높은지 보도록 할까?
빨리 끝내야겠어. 색을 바꿔볼까? 날 도와줘.
피해주고!
빨리 끝낼지도 몰라.
왜 이제, 잠깐, 나 공 끊겼다. 오, 제발. 호, 호, 호. 오.
색을 바꿔볼까?
아!
몸이 움직이지 않아.
야, 아깝다. 제키가 이겼냐? <laughs> 와, 이걸 제키한테 지네. 와, 제키가 이겼다. 이거만 보면 진짜 빨리 뜨는데. 문제 로비도 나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렇지.
일단 쓸 수는 있는 것 같아.
씨. 로비는 좀 느리게 나가도 되는데.
하나도 되지 않을까?
됐어.
이제 꽤 잘 만드는 것 같아.
야, 하나씩만 있으니까 깔쌈하구만.
손은 빠른 편이라서
단 빠르게 궁극기 소모시키고 이제 야생동물 잡으면서
오르간 소리가 듣고 싶어.
딱 게이지 쌓아줘. 냠냠쩝쩝. 됐어.
아직 죽는 건 무서워. 오르간 소리가 듣고 싶어. 빨리 끝내야겠어. 생명이 사라졌네.
<laughs> 딱 루트 평가만 하고 로비 간다고. <laughs> 그래도 <laughs> 존나. 루트도 빠르다. 빌드업도 빠르다. 나가는 속도도 빠르다. 와, 씨. <laughs> 그런 거였냐고요? 아, 내가 저게 리다인 있을 줄 어떻게 알아. 아니, 리다인 보자마자 런했는데 죽었는데 어떡해. <laughs> 피가 사라지잖아.
빨리 끝내야겠어. 미안해.
우와, 개세네 데미지.
힘을 써야지. 빨리 끝내야겠어. 끝낼 시간이
오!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오! 아, 조졌네?
금방 끝날 거야.
큰일 났다. 아, 야, 저기서 백무빙을.
힘을 써야겠지. 이런 걸 원한 거야?
아, 와드가 없네.
바람이 차갑네. 빨리 끝내야겠어. 이 길은
나이스!
앞으로 2명 남았어.
아, 근데 아이템이.
네가 곧 죽었어. 떠날 시간이야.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끝낼 시간이야.
와.
이제 멈출 수 없어. 이제 기회는 나오지 않아.
레이저빔!
어?
레이저빔! 레이저빔! 아, 쉣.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이번에도 이겨냈어.
레이저빔! 어쩔빔! 저쩔빔! <laughs> 상대가 역느진이었어. 졌다고? 아, 진짜 근데 60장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언스마이님 10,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앙, 살렌테 10,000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다른 실험체도 껴도 괜찮을 듯. 아드리아나라든지. 괜찮을 것 같은데? 아하!
날 도와줘. 연속으로 하지.
이야!